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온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얘는 안스리움 매그니피컴, 얘는 안스리움 클라리노비움인데, 오늘 이 두 종류를 잎을 자랑하려고 나온 게 아니고, 오늘은 씨앗 번식하는, 오늘 씨앗 번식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들은 여기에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에서는 이 자체에서는 얘들이 수정이 안 됩니다. 얘하고 다른 애하고, 같은 클라리비움은 다른 화분에 있는 애들하고 해야만이 얘들이 수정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클라리비움 있죠? 이렇게 쥐꼬리가 있죠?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너무 커가지고 지금 얘가 지금 한 50cm, 50, 60 정도 되는데 너무 커가지고 지금 내가 이렇게 일어서 가지고 해야 됩니다. 앉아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정을 하면은 딱 이렇게 수정이 되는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안시리움은 씨앗 번식이나 포기 번식 아니면 벌브 번식을 하는데, 아마 씨앗 번식은 뭐 유튜브나 농장에서도 우리가 수입해 오면은 농장에 가보면은 그 우리가 홍화꽃을 하는 그 안드레아눔이라고 있죠. 안시리움 안드레아눔. 그런 애들은 뭐 농장에 씨앗 번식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런 거는 어차피 농장에서 팔지를 않으니까 뭐 분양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뭐 법으로 걸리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우리가 안시리움이나 그 안드레아눔 이런 거는 번식을 시키면은 로열티를 받고 오는 거라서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수정을 시켰습니다. 수정을 시켜 가지고 지금은 다 익었어요. 익어 가지고 오늘은 이걸 한번 잘라서 씨앗을 까고 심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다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나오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가위를 소독해 가지고 가위는 소독을 해놨습니다. 자, 제가 지금 입술에 뭐가 나가지고, 이거 참 보기 싫어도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이거를 싸놓은 이유는 이게 익으면은 이게 씨앗들이 떨어져요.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드름이 많이 튀어 올랐죠. 예. 그리고 여기 좀 씨앗이 두 개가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씨앗이 있으면은 안 보이죠? 자, 얘들을 이렇게 이제 터트려야 돼요. 이렇게 까야 이제 안에서 하얀 그 씨앗이 나오는데, 이러면 씨앗이 이렇게 두 개 나와. 여드름처럼. 맞죠? 안에 이렇게 두 개씩 나옵니다. 위에는 안 익었네요. 안 익었어. 안 익었는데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마 이 안시리움 매그니펌하고 클라리비움을 씨앗 꽃대에서 수정을 시켜서 이렇게 씨앗을 해가지고 하는 거는 내가 아마 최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금 파란 거 보니까 안 익은 것 같은데, 아까 하나 이거만, 아까 이것만 좀 익은 것 같고, 얘만. 제발 이렇게 해서 번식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분들도 시도해보지도 않고 저도 이제 이거를 처음 시도하다 보니까 뭐 외국의 유튜브만 보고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는 저도 이제 장담을 못 하겠는데, 이거는 잘라가지고 더 한번 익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올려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9개 정도 심었습니다. 9개 정도 심었는데, 이렇게 해서 외국에는 보니까 안 덮어주고 그냥 이제 따뜻한 데다가 보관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한번 씨앗이 발아돼 가지고 싹이 나는 거지 한번 지켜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혹시나 저도 잘 몰라서 그러는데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현상, 왜 이렇게 잎에 이렇게 이쁘고 큰 잎에서 왜 빵꾸가 나는지 그걸 아시는 분 혹시 있을까요? 이게 그것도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빵꾸가 이렇게 나. 얘는 제가 찢어 먹은 거고, 얘는 너무 건조해서 다 마른 거고, 얘도 이렇게 돼요. 얘도 귀가 지금 이 짝퉁으로 나와버렸어요. 토끼귀. 근데 짝퉁. 어떻게 이런 현상들이 탄저병도 아니고 안시름에 대한 거는 없고 다른 관엽 식물들의 잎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쭈그러진다든지 이렇게 빵꾸가 난다든지 하면 뭐 탄저병 아니면 칼슘 부족 이렇다는데, 지금 뭐 칼슘제도 치고 먹이고 다 하는데도 잘 안 되네요. 이게 무슨 병일까요?
여러분 혹시 병이라든지 치료 방법을 좀 아시는 분은 연락 좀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제 씨앗을 이제 수확을 했으니까 한번 씨앗을 이제 발화를 시켜 보겠습니다. 얘는 조금 더 익혀 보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좀 덜 익은 것 같아요. 제가 좀 성급한 것 같은데 어떻게 <clears throat> 잘 보셨나요? 얘도 다음에 씨앗을 발화를 시켜서 그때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